안녕하세요. 12월에 전해드리는 Microsoft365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아마 관리자분들은 본 메일 받으셨을 텐데요. 2020년도 8월 17일에 이미 공식적으로 MS에서 공지를 했었죠. Microsoft365 앱에서 더 이상 인터넷 익스플로러 11에 대한 지원을 하지 않는다라고 공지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알림이 왔습니다. 만약에 익스플로러 11을 사용하고 있으시다면 아마 계속 보이실 거예요. 엣지를 다운로드를 해라 라고 위에 이렇게 노란색 배너가 보여지실 텐데요. 요거 보시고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내니까요. 새로운 웨지를 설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laughs> 크롬을 설치를 하시거나 해서 이용을 하셔야 할 듯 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 이거 이미 아마 보셨을 텐데요. 기존에는 대화 가능, 다른 용무 중, 방해금지, 곧 돌아오겠습니다. 자리 비움으로 표시가 있었죠. 그런데 상태에 오프라인으로 표시라는 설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제가 온라인이지만 다른 사람에게 메시지를 받고 싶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온라인 중인 걸 알리고 싶지 않을 때 이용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End of Meeting Notification은 제가 아마 한번 안내를 드렸었던 것 같은데요. 새로운 기능 추가 부분에서 자, 미팅을 설정을 하고 이제 미팅을 할 때 5분 남았다. 시간 우리가 예를 들어 2시부터 4시까지 시간을 했다라고 하면은 3시 55분에 이 알람이 보여지는 거죠. 미팅이 끝나거나 하지는 않고요. 그냥 알림을 주는 용도로만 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1대1로 화상회의를 하거나 콜을 할 때 녹화 기능이 없었죠. 자, 근데 들어가 보시면 이제 1대1로 콜을 하실 때도 점점점 누르면 녹음 시작 메뉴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안내를 드렸었지만 라이브 이벤트의 경우는 10,000명의 참석자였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 이슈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MS에서 일시적으로 2만 명까지 참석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Forms의 poll이 Teams 미팅 중에 추가가 된다라는 기능입니다. 지금 12월 2일이긴 한데 아마 아직 추가가 안 된 걸로 봐서는 아마 12월 초 정도에 rollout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팅 중에 이렇게 poll 기능 사용해서 바로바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쪽에 poll이 보여지겠네요.
앞으로도 계속 아마 발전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해드리는 소식들이 보면 대부분 Teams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드맵에서도 가끔 확인을 해주시고 관리자라고 하시면 메시지 센터에서 새로운 기능들을 꼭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